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짧은 피피엘 하나만 하고 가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앱은 HitPaw라는 voice changer인데요. HitPaw Voice Changer의 가장 큰 장점은 단 한 번의 클릭으로 바로 목소리를 아주 손쉽게 바꿀 수 있다는 점과 디스코드, 스팀, 구글 및 여러가지 플랫폼에서 모두 사용이 가능하다는 엄청난 장점이 있습니다. 이 앱은 오십 가지 이상의 다양한 목소리를 낼 수 있는 voice changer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평범한 사람부터 시작해가지고 다양한 캐릭터들의 소리도 낼 수 있는데요. 와, 한 사람의 목소리로 이렇게 많은 소리를 낼 수 있다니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그러면 제가 이 앱을 이용하여 한번 여자 목소리를 내보겠습니다. 일단 준비물은 진짜 여자처럼 보이기 위해 버튜버 캐릭터를 하나 준비했고요. 자, 그럼 이제 여자 목소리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이 수많은 목소리들 중 자신이 원하는 목소리를 클릭하여 사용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클릭 한 번만 해주면 바로 바뀌는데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클릭 한 번으로 아주 쉽게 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아주 쉽고 편한 voice changer를 원하시는 분들은 히포 많이 사랑해주세요.
오! 개꿀잼! 개꿀잼 모드 나왔다. 어, 이 모드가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재밌는 모드라 생각하는데요. 제 생각 아라나가 좀 괜찮은 것 같은 게 하수인이 처음부터 막 이상한 것들 막 주잖아. 아라나로 갈게요.
일곱 명의 새로운 상대입니다. 준비되셨나요?
어우, 필리. 오케이, 필리도 도둑놈 아니고요. 이게 진짜 막 기막힌 것들이 막 나오더라고. 재밌는 거 많이 뜨면 좋겠다.
건투를 빌게요.
What? 불치기.
괜찮아요. 안 돼! 라카!
제발 피석에게 안 들어가면 좋겠다. 간절히 빌게요. 이게 등불지기가 떴으면은 다음 턴 업각을 봐도 괜찮을 듯? 아, 이거 도둑놈들 안 나오게 패치됐다는 썰이 있다고요? 아, 맞아. 나도 저번에 도둑놈들이 안 나온다, 막 머시기 뭐 한다 들었던 것 같은데.
건투를 빌게요.
What? 허허, 인상파.
힘든 싸움이었나요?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
야, 야, 다음 턴 테시스 뜨는 거 아니야? <laughs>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네, 더 강력한 대응할 수 있겠군요.
다음 턴, 다음 턴 테시스 뜨는 거 아니야? 어이가 없긴 하네 이거. 빨리 나 선택, 나 선택 언제야? 나 빨리 선택하고 싶어.
건투를 빌게요.
네? 황금망꾼? 나이스, 개잘 싸웠다. 나이스, 싸움 좋아요. 아니, 황금망꾼은 무엇이래요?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어, <laughs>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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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이, 뭐야. 노잼. 에이, 똥 뿌려? 야, 악절 골라서 똥 뿌려버려? 똥 뿌릴까? <laughs> 아, 황금 가자. 오케이, 일단은 요거는 말이죠. 사발 먼저 한번 봐볼게요, 그냥. 진흙탕 채집꾼. 폐업? 올챙이? 올, 어, 청소지느러미? 망꾼을 지금 쓸 이유가 없다. 어차피 채집가 여기에서 나오니까.
이대로 계속 가시죠.
어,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Nice! Nice, nice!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
근데 말입니다. 근데 말이에요. 다음 턴 육발 두 개 각인데? 다음 턴 육발 두 개! 테시스! 인상파 두두 등장. 아, 좀 맛있는 것 좀 나오면 재밌겠다. 이거 막 황금 테시스 막 요런 것도 뜬다며. 재밌는 것 좀 해보자. 맞아요. 이거 칠성 하수인도 나온다고 들었어요. 그냥 모든 게 나온다던데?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엥! 뭐야? 어떤 놈이야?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채집권이요? 아니요, 채집권 버프는 영구입니다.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 좋습니다. 제대로 해보자고요.
으에.
깐족의 껍질 아질. 아주 좋습니다.
그렇지! 아주 좋아요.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어? 개자식아! 업했는데 개자식이! 어떤 자식이야 이거! <laughs> 어떤 자식이야 이거! 칠레 만들어주세요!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이런 꼴로 죽을 순 없다. 운명과 행운.
그 하수인을 고용하면 황금 하수인을 얻을 수 있겠군요.
왜 안 쓰냐고요? 개꼴 받아요. 개꼴 받아요. 그냥 동육 내는 게 더 낫겠는데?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오! 그걸 내는 게 맞았네 생각해보니까 카드를 받아오기 때문에. 아니 미친 엘리자 뭐야? 야 이 자식아! 이게 무슨 끔찍한 덱이니? 어 나이스! 는 개뿔 이미 늦었어 이 자식아! 어 이거 뭔데? 이딴 덱을 왜 하냐고. 너 뭐야 정체가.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저 하수인
수천 년
이 정도는 뒤집을 수 있어요.
어! 멍멍아, 여기 뼈다귀! 이제 인상파 쳐내냐고요? 이제 말이죠. 이제 말입니다.
소질이 있으시군요.
오케이, 늦기 전에 빨리 쳐내긴 하자.
매너스, 땅콩 먹을래?
정의를 위해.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어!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What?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아, 이거 히드라를 하나를 찾고 싶은 것이기 한데요.
운명과 행운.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카드는 거짓말 못한다고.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얘는 뭘로 키우냐고요? 사랑으로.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꽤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제 무드수를 보여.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나이스! 가차 성공했다! 개꿀! 가차 개꿀! 크, 이거지!
이게 가차거든. 진 거 아니냐고요? 지금 눈앞에 승패에 집착하면 안 돼요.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이런 꼴로 죽을 순 없어.
죽는다고요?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내가? 아니, 네가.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내 모자에 골드. 해적판이라고? 아니야, 틀릴 거야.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헤엄치는 거야. 내 모자에 골드.
상등을 활용할 준비 되셨습니까?
깐족의 껍질, 아라간족의 껍질, 반간족의 껍질.
상등을 활용할 준비 되셨습니까?
내 취향은 금리, 내 모자에 골드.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다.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뭐 하려는 거냐고요?
조개 껍질, 반간족의 껍질.
그냥 키우고 있는데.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사랑의 멜로디, 사랑의 멜로디.
난 그 무엇도 두렵지 않다.
내 취향은 금리, 내 모자에 골드. 사랑의 멜로디. 내 취향은 금리, 내 모자에 골드.
건투를 빌게요.
<clears throat> 복사하면 손해 아니냐고요? 무슨 복사요? 손해는 없답니다. 동전이요? 아니요. 동전은 뭐 복사해봤자 손해볼 게 딱히 없죠. 일단 기본적으로 요런 거 두 개 복사하는 것도 있어가지고.
음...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다이조브 까나. 히드라 햄이 한 턴 더 돌아오긴 하니까. 어! <laughs> 역겹긴 하네. <laughs> 실풍이라 다행이야.
잘하셨어요. 계속 앞...
못 참지 음료 무한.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저거요? 안 날라가지.
카드는 거짓말 못한다. 카드는 거짓말 못한다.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난 건드리기 시작했다.
해적판이라고? 아니야, 틀린 거야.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요거 두 번 쓰면 어떻게 되냐고요? <laughs> 두 번 쓰면 효과가 없겠죠잉? 기분이 좋, 어 맞아. 기분이가 좋아진다. 기분이가 좋아진다.
소질이 있으시군요.
쓰고 또 쓰면은 이번 턴 열 번은 되지 않을까요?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이번 턴 열 번은 아마 제 생각으로는 될 것 같은데,
내 취향은 금지.
다음 턴은 이제
안 깐족의 껍질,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매 턴 처음이기 때문에 다음 턴은 아마 안 될 듯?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오, 황금이 최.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여신은 내 편이라고.
깐족의 껍질, 안 깐족의 껍질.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고래가 나타났다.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아니 베이스 아가미랑 드라카리 좀 합쳐보자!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이 자식들 언제 합쳐짐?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나 일 인 군대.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이 자식들 안 합쳐서 지금 손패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버리고 싶어도 버릴 수가 없잖아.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선을 하지 않나. 천으로 날려버려.
베이스 아가미가 확실히 오성된 게 크긴 해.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드럽게 안 나와.
행운의 여신은 내
얜 나왔다. 개꿀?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깐족의 껍질, 안 깐족의 껍질.
내 취향은 금지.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도용해 보세요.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천으로 날려버려라.
준비 되셨습니까?
베이스 멀로 까는 친구들한테 선점당했나?
사랑의 멜로디. 사랑의 멜로디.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아! 오페라 황금? 에...
역시 친구들이 다들 날먹 준비를 잘 해놨죠? 얘가 베이스 아가미가 네 개나 있었군요. 이 친구가 베이스 아가미가 네 개나 있어가지고 베이스 아가미가 드럽게 안 나오네요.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아니야, 틀린 거야.
자, 한 잔 하겠나?
저 친구 안 죽으면 베이스 아가미 안 풀리겠는데요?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여신은 내 편이라고. 사랑의 멜로디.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이야, 다들 긴장감 있는데요.
우서 같은 거 좀 발라서 튀어나오게 하고 싶었는데
내 취향, 내 취향 그대 내 무대의 골.
좀 이건 까비네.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황금이 최고야.
멀록덱
사랑의 멜로디.
깐족의 껍질, 안 깐족의 껍질.
합쳐지나? 이제 드디어 베아가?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먹키가 무슨 칠십팔, 칠십팔까지 컸어요.
이야,
근데 왜 십삼 턴인데 애들 겁나 많이 살아있는 거임?
내가 어떻게 변해버린 거지?
해적판, 해적판이라고? 아니야, 틀린 거야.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너네 안 죽니? 얘들아, 오래 살았잖니 너네.
난 터뜨리기 시작했어.
사랑의 멜로디.
오래 살았잖아 너네. 이제 가시죠? 가실 때 되지 않았나요? 아, 이거는 리로이 올려놔야 되겠는데요. 위험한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천보녀, 근데 천보녀가 안 튀어나올 수도 있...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히드라 히드라. 애들이 다들 멀록덱을 하나씩 갖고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다들 멀록덱을 가고 있어가지고 이게 참 베이스 아가미가 안 나올만 하다. 이제 죽였으니까 내놔. 뱉어. 오, 아라키르도 죽었다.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이젠 진짜 나오겠는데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어우, 이거 뭐야.
최고야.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아, 마우스 충전을 안 해놨더니 마우스가 갑자기 배터리 이슈가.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여기서 이제 베이스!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최고야. 파도와 바닷바람 정말
여기서 베이스! 여기서 베이스! 어...
운명과 행운.
아무튼 난 터뜨리기 시작했어.
미치겠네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야, 이 베이스 갖고 있던 애들도 다 죽었어, 얘들아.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어, 다시, 다시. 이 자식아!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laughs> 어, 나왔다. <laughs> 드디어 나왔네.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아, 왜, 왜 이렇게 힘드냐, 뽑기. 뽑기 왜 이렇게 힘드냐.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겨우 뽑았네.
정의를 위해.
내 취향은 금리, 내 모자에 골.
헤엄치는 거야.
땅콩 먹을 사람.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What? 배조디아. 와, 나 살다 살다 배조디아 하는 놈은 처음 본다, 이 자식아.
와, 엘리자 바로 컷! 뭔 근조디아요.